연중 제11주간 목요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드리는 7가지 청원으로 이루어집니다. 처음 세 개는 2인칭 당신과 관련된 종말론적 청원들입니다. 아버지 당신의 이름과 나라와 뜻이 구현되는 결정적인 때가 오기를 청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이 세상에 온전하게 오시는 때가 되면 그분의 이름은 모든 피조물의 영광과 찬미 속에 거룩하게 드러날 것이고 하늘과 땅은 더 이상 하느님과 인간의 영역으로 나누어지지 않는 하나의 세상, 아버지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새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구원 활동으로 이미 시작된 하느님의 다스림이 온전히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자녀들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4개는 1인칭 우리와 관련된 청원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청하는 것은 오늘 당장 먹어야 할 양식을 청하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다가오는 종말의 때를 위한 영적 양식을 오늘 그리고 날마다 청하여야 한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느님의 용서를 청하는 것은 종말론적 심판에서 구원되어야 할 우리에게 꼭 필요한 조건입니다. 우리는 이웃의 잘못을 용서하며 하느님의 용서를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체험하여야 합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달라는 것은 그러한 상황에 아예 맞닥뜨리지 않기를 바란다기보다는 그 상황에서도 신앙으로 굳건히 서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악에서 구하여 달라는 청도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보호를 호소하는 것입니다. 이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종말론적 시련에서 보호를 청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기도는 하느님 나라와 그분의 다스림이 온전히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기도입니다. 사실 우리는 세속적인 문제들을 더 염려하고 그것을 더 우선순위에 놓고 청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이미 그것들을 알고 계십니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우리가 정작 하느님께 청하여야 할 중요한 것들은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는 가운데 우리가 그분 나라에 속하고 그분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셔야 할 은혜들입니다. 구원에 필요한 양식과 용서, 그리고 구원을 방해하는 악의 세력에게서 굳건히 신앙을 지켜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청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아멘.